오늘 본문은 여호람 왕의 행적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여호람 왕은 하나님을 떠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악한 왕이었죠. 실패한 왕입니다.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죠. 하나님 주신 귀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감에 힘쓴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승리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가진 권력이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배반했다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람은 왕위를 얻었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권력을 누리려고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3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임으로 왕위를 주었더니, 장자임의 왕위를 받았죠. 뭐 이것보다 더 큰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실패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4절에 보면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또 아합의 딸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6절에 보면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들만 골라서 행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셔서 그 집을 멸하지 않으셨죠. 그러나 하나님 배반한 일에 대해서 책임은 져야 했습니다. 다 떠나요. 8절에도 보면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또 10절에도 보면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에서 벗어났으니. 그리고 12절에 가서 보면 선지자 엘리야가 경고합니다. 12절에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이렇게 선지자 엘리야가 경고합니다. 그가 행했던 거 하나님 다 보시고 갚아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뭔가 엘리야의 경고에도 나오고요. 또 10절 후반부에도 나옵니다. 이는이 이유를 말하죠. 그런 에돔의 배반, 립나의 배반, 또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너를 버릴 것이다 라고 엘리야도 경고하고 또 실제로 그런 일들이 여호람 왕에게 일어납니다. 저는 이렇게 본문을 보면서 무엇이 잘못됐을까? 어디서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일까? 충분히 짐작 가능한 것이 6절입니다. 6절에 나오죠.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마음이 삐뚤어졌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의 길, 유다 왕인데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고요. 특별히 콕 집어서 성경이 말하는 게 있죠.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아합의 아내가 누굽니까? 이세벨이죠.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내 이세벨. 정략 결혼으로 들여온 그런 이방 왕의 딸이죠. 딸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우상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라는 그런 바울의 말이 기억됩니다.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가 참 중요하죠. 믿음과 신앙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비단 배우자뿐만 아니라 어떤 사업을 할 때에도 아주 중요한 일을 할 때에도 우리는 우선순위를 믿음과 신앙에 두어야 합니다. 그런 믿음과 신앙의 우선순위의 기준에서 나오는 선택이어야 할 때 그것이 내 신앙을 온전하게 지키는 것이죠. 여호람은 아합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이것도 정략 결혼이죠. 믿음과 신앙, 아버지가 보여준 그런 믿음과 신앙의 모습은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죠? 인간적인 방법만 보일 뿐입니다.
우선순위는 계속 밀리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은. 그리고 세상 가치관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그래서 믿든지 믿지 않든지 믿음과 신앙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런 것에 대한 고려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합의 딸이 누굽니까? 아달랴죠. 나중에 자기의 손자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의 추종자가 되어서 북왕국 이스라엘처럼 유다도 바알과 아세라로 이제 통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시작은 여기 나오는 이런 정략 결혼이죠. 이 모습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신앙을 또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할 때, 결정할 때 믿음과 신앙의 고려가 있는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믿음과 신앙의 우선순위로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항상 선택하는 것. 어차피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기도 다 나오죠. 여호람 때에 잘 따르던 에돔이 왜 배반합니까? 여호람 때에 왜 립나도 왕을 세우고 반기를 들고 합니까? 엘리야의 경고에 다 나오죠. 14절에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이 뒷부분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여호람 왕이 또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런 여호람 왕의 모습을 우리는 반면교사를 삼아야 하고요. 다 뒤집어서 말하면 하나님 잘 섬기는 삶 살고 믿음과 신앙의 우선순위를 두고 선택할 때 내가 이런 선택을 했을 때 이 선택이 내 믿음과 신앙에 어떤 영향을 끼친가라는 것을 아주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도하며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큰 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육신이 잘 되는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많은 은혜와 축복들을 받아 누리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람 왕의 잘못된 모습을 기억하면서 그와 반대된 모습으로 하나님 부어주시는 많은 은혜와 축복들 하나님 잘 섬김으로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